아, 이제, 이제 뭔가 정상적으로 되는 느낌이에요. 좋아요, 좋아요. 드디어 됐어요. 막 공중에서 막 어떻게든 기, 기술을 쓰고 있는데 안 나가요. 어, 이게 맞죠. 안녕하세요, 푝푝제이입니다. 자, 오늘은 어, LNS 금쪽이 시간을 한번 마련을 해봤습니다. 왜 금쪽이라고 이름을, 이름을 지었냐면, 어, 이제 저한테 이제 평소에 도움을 많이 주시는 이제 그 아이엘 콜, 콜리스님, 요 유튜버 분이 저한테 평소에 이제 이메일로 컨택를 자주 하세요. 자주 하시는데, 이제 요 분이 그 제 캐릭터 만들기 영상을 보시고, 어, 자기가 이제 작업을 하시다가 영상 잠깐 보실게요. 이렇게 지금 보면 이렇게 만들어서 seth, seth 캐릭터입니다. 이게 그 Streetfighter 보스 캐릭터인데요. 뭐 Streetfighter 포에 나왔던 보스네요. 아무튼 그건 중요한 게 아니고, 일단 이 캐릭터를 만들었는데 이제 본인이 원하는 대로 지금 뭔가 안 나가는 게 있어서 아쉽다고 하시는 내용이 이제 메일과 함께 파일 수정 요청을 저한테 해주셨어요. 그래서 제가 한번 파일 수정을 진행을 해보려고 해요. 그래서 받은 파일을 일단은 제가 받아서 한번 플레이를 해보겠습니다. 일단은 제가 받아서 여기다가 올려놨습니다. 여기에다가 올려놨는데 어, 진행 한번 하겠습니다. 진행을 해서 뭐가 문제점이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일단은 뭐 테스트 모드니까 이지로 한번 가보죠. 이렇게 뭔가 간지나는 <laughs> 모습이네요. 자, 일단은 지금 보면 장풍이 그냥 지나가네요. 그죠? 이거는 제가 영상에서도 알려드린 적이 있었는데, 그리고 command가 아래 위 그거였나? 이거였나? 이것도 지금 필살기인데 맞아야 되는데 히트를 안 한다고 해요. 히트를 안 하는 거, 이거는 아마 제가 지난번 영상에서도 알려드린 대로 그 개체 문제일 거예요. 개체 문제. 개체 이름을 바꿔줘야 되는데 이름을 안 바꾼 거라고 생각이 돼요. 그리고 이렇게 그 이게 약간 부스트 점프 같은 느낌인데 지금 보면 약간 뭔가 어색해요. 점프가 이상하게 날아가죠. 그죠? 왜 이렇게 날아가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아무튼 이거를 벽 점프가 이렇게 되게 이렇게 만들고 싶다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요 정도만 일단 수정을 해드리면 될 것 같고요. 어, 그 외에 뭐 다른 거는 어, 아, 제가 아까 잠깐 만져보면서 느낀 게 있었는데, 이런 거 지금 보시면 공중에 떠 있는데 캔슬이 여기서 되거든요. 지금도 보면 장풍이 하늘에서 나가죠. 되게, 되게 어색해서 이런 것도 수정을 좀 해줘야 되는데, 이런 거는 확실히 좀 수정할 필요가 있어 보이네요. 그죠? 뭐, 뭐 이런 거는 뭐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이건 원래 이렇게 의도하신 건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이런 건 좀 좋아 보이진 않아요. 이것도 지금 공중에서 나가잖아요. 지금 보면 아래 위 점프로 나가는 지상 스킬인데 이게 공중에서 나가버리니까 이런 것도 수정을 좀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제가 해본 바로는 이 정도 수정해주면 얼추 맞을 것 같은데, 그러면 이제 어, 일단 제가 일 차적으로 그 점프만 수정했던 파일은 가지고 있어요. 여기 이걸 작업하다가 갑자기 영상화하면 좋겠다고 생각해서 영상을 급하게 켠 거거라. 자, 그래서 요 텍스트 파일은 일단 음, 여기 있네요. 이걸로 교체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작업한 거. 그러면 교체는 해줬으니까 지워버리고요. 그러면 요걸로 일단은 어, 요 점프, 점프는 수정을 했으니까 그 수정을 추가적으로 한 뒤에 한번 해보도록 하고요. 여기 위쪽에 보면 이게 지금 아, 제가 이걸 일 번으로 고쳐놨어요. 고쳐놨는데, 그러니까 어, 이 저 아이엘님께서 요거를 이렇게 해놓으셨어요. 파일 이름이. 그러니까 이렇게 되면 뭐가 문제냐? seth 붐인데 이거랑 똑같은 이름이 이제 여기 그 데이터 폴더에 enemy 파일의 seth 폴더에도 똑같이 있단 말이죠. 여기도, 여기도 보시면 똑같은 이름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똑같은 이름의 객체 속성을 두 개를 다르게 해놓, 해버리면 이게 충돌을 해버리기 때문에 음, 아마 제 생각에는 원래 있던 seth의 속성을 따라가는 그런 영향이라고 저는 판단하고 있는데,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이렇게 고쳐주셔야 돼요. seth 폴더, 타이 폴더, 여기, 여기도 지금 보시면 제가 일 번으로 고쳐놨어요. 타이 일 번으로.
타이 일 번 이렇게 이름을 바꿔주셔서 다르게 만들어 주셔야 이게, 이게 다른 개체라고 인식을 한다는 개념인 거죠. 그래서 이렇게 seth 일 번으로 수정을 해주고, 그러면 이제 seth 일 번은 플레이어가 쓰는 거, seth는 음 이제 원래 보스가 쓰던 거, 그런 느낌으로 이제 인식을 하는 거죠. 그리고 여기서 이제 이걸 수정해 줬으니까 어 추가적으로 여기 가이 텍스트 폴더 여기에 가서도 수정을 해줘야 되겠죠. 여기 seth 붐이랑 이것도 일 번으로 플레이어가 쓰는 거기 때문에. 그리고 아래쪽에 불러오는 구문이 있을 거란 말이에요. 그죠? 씨엠디로 불러오는 구문이 있죠. 여기도 역시 seth 붐 일로 바꿔줘야 되고, 타이 타이쿤 보스 스킬일 건데, 아, 여기 있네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타이 일 번으로 바꿔줘야 되고요. 이제 여기까지 바꿔줬으면 마지막으로 바꿔줘야 되는 건 모델 파일. 모델 파일에 가서 아, 가이가 바로 위쪽에 있네요. 금방 찾, 찾았네요. 이거는 제가 아까 전에 입력을 미리 해놨었어요. 어, 이 방송을 켜기 전에. 이거 하다가 이제 갑자기 방송 켜면 좋겠다고 생각해서 이제 그 날아가는 오브젝트가 보스, 아, 적, 적들한테 이제 히트 되는 거는 정상 히트가 될 겁니다. 자, 이것도 역시 이지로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볼까요? 정상 히트하죠? 이렇게. 그리고 원래 안 맞는다고 걱정하시던 필살기도 이게, 아, 이거군요. 이게 아닌데? 뭐야? 이거군요. 이렇게 정상 히트하는 모습. 그리고 점프는 제가 어떻게 수정을 했냐면 이렇게 수정했어요. 이렇게 이렇게 좀 뭔가 날아가는 것 같은 느낌이 들게. 이게 뭔가 좀 어려워요. 음, 아무튼 왠지 모르겠지만 어, 이걸 이 점프를 할 때는 벽점프는 바로 안 되는데 공격을 누르고 벽점프를 하면 벽점프는 또 되더라고요. 이건 저도 아직 정확하게 뭔가 확인한 게 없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이런 식으로 지금 점프는, 아, 부스터 점프는 수정을 했고, 강풍도 정상, 정상 히트하고요. 필살기도 정상 히트를 하죠. 여기까지는 됐고, 이제 남은 하나가 남았는데, 요거 이 공중에서 이게 기술이 캔슬되는 이거 있죠. 이건 좀 바꿔주는 게 맞을 것 같은데, 일단 그러려면, 어, 자, 다시 그러면 가이 폴더로 들어가서 뭐냐, 여기 있네요. 찾았습니다. 자, 여기 command 표를 보면, 어우, command 표가 뭐 정신없어요. 삼십삼 번이네요. 아래 위 주먹 삼십삼 번. 요걸 수정해주면 될 텐데, 자, 삼십삼 한번 가보죠. 자, 삼십삼 번. 그래서 이건 왜 캔슬을 막아놨을까요? 이게 지금 보면, 어, 점프 프레임이 이렇고 랜드 프레임이 이십삼이거든요. 어, 그러면 이제 이 캔슬이 되게 자연스럽게 되게 만들려면은 이 랜드 프레임에 맞춰가지고, 랜드 프레임이 이십삼이니까 이 그러니까 캔슬 가능 프레임을 전부 이십삼으로 고쳐주면 아마 아무 문제 없이 필살기나 이런 게 정상 작동할 것이다 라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해주고 저장하고 한번 실행을 해볼게요. 아까처럼 이제 기술 캔슬이 정상적으로 지상에 내려와서 캔슬이 되는지 한번 확인을 해보죠. 어, 여전히 똑같네요. 이게 지금 보니까 이십삼 프레임이 아닌 것 같은데, 뭔가 확실히 이것도, 아우, 저도 뭐 그렇게 잘 하는 사람은 아닌지라 만져보면서도 어려워요. 네. 이게 일단은 맞는데, 아, 밑에가 지금 보니까 은혜 이게 그러니까 여기는 프레임상으로는 이십삼 프레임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미지가 엄청나게 많이 들어가 있네요. 그러다 보니 이게 제가 보기에는 이십삼 프레임이 적용이 안 됩니다. 여기 지금 delay만 해도 이십사 프레임이 돼 있는데, 그러면 이게 착지 프레임까지 이십사 프레임이 안 되죠, 이게. 어. 그리고 점프 높이도 제가 보기에는 좀 과하게 높고요.
음, 그렇다고 하면 잠깐만, 여기 delay를 대충 합해보면 일, 오, 일, 육, 팔 대충 삼십 프레임이 넘거든요. 그러면 아예 end frame을 한 삼십오 프레임쯤으로 해버리고, 음, 그러고 나서 이걸 해보죠. 어, 이것도 삼십오 프레임으로 잡아주고요. 제가 보기에는 저 밑에 이미지 겹쳐놓은 게 많아서 이렇게 해도 안 될 수 있다고 보는데, 일단은, 일단은 이렇게 했을 때 뭐가 달라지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이건, 아, 요거는, 음, 요거는 그대로 해도 되겠네요. 이건 어차피 순간적으로 백 잡아서 치는 스킬이니까, 사라지는 스킬이니까 상관없어 보이고요. 자, 아, 이 정도만 해놓고 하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은 드는데, 일단은 확인 한번 해보시죠. 자, 아, 이제, 이제 뭔가 정상적으로 되는 느낌이네요. 좋아요, 좋아요. 드디어 됐어요. 막 공중에서 막 어떻게든 기술, 기술을 쓰고 있는데 안 나가요. 어, 이게 맞죠. 이렇게 위에서는 써도 안 나가고 수정을 해버렸습니다. 대신 이건 나갑니다. 이건 나가게끔 만들어 놨어요. 이건 그러니까 구르기랑 같은 메커니즘이라, 어, 그 원래 이제 일반적으로 있는 그 다른 그 쿄나 뭐 구르기가 있는 베니마루 같은 캐릭터를 해봐도 이 구르기는 캔슬 되게끔 만들어 놨더라고요. 이렇게 쓰고 이렇게 뒤로, 뒤로 잡는 이런 느낌으로 이런 식으로 수정을 약간 했고요. 이 정도만 아마 수정해드리면 그나마 원하시는 방향에 가깝지 않을까라는 생각은 해보는데 모르겠네요. 아무튼 그런 식으로 수정을 한번 해드려 봤습니다. 이제 조용히 메일을 하나 써서 보내드리고, 어, 해결을 드리는 걸로 일단 종결을 하죠. 어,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